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다 세임받아 살았네. 붉은 뜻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유월 둘째 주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받아주시옵소서. 위로와 소망의 하나님 아버지, 유월 호국의 달을 맞이하여 기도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 수많은 목숨이 피를 흘렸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목숨을 바친 선열과 유공자들을 특별히 기억하사 그들의 자손 대대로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국방을 위해 헌신하고 있는 젊고 어린 청년들을 기억하사 그들이 국방의 의무를 감당하는 동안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내게 하, 하옵소서.
우리도 그들을 기억하고 되새기며 더 좋은 나라, 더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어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나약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나약합니다. 삶의 고난으로 인해 병들고 지쳐, 지쳐가고 있습니다. 저희의 모든 인생의 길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길을 아시고 계시니 이제 기, 긴 고난을 끝내시, 끝내게 하시고 저희, 저희의 상한 심령들을 위로하고 넓은 곳으로 인도하사 기쁨으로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일, 일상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심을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이, 방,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두 위로와 평화를, 평화가 넘치는 가정, 자녀, 사업자, 교회가 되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서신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영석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강단에 세우시는 담임 목사님께서 육신의 강건함과 말씀의 권능을 허락하시어 한마디 한마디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모두 은혜 받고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김정혜 사모님을 비롯하여 클라마레 찬양단, 식사와 청소, 꽃꽂이 등과 같이 교회를 위하여 힘써 봉사하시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수, 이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려주시어 성도들에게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복된 주일에 주님, 복된 주일 주님에 감사하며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여 예배하게 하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하나님 저희 모두에게 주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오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십 마이크 나와? 응. 저 켜좀 해주세요.